예수께서 고향에 가시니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시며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성장하신 곳은 나사렛입니다. 예수님은 군중을 몰고 다니실 정도로 인기가 많으셨지만 나사렛 고향에서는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권능은 인정하면서도 육신의 안목에 잡혀 믿지를 못했기에 예수님은 그들의 불신앙을 이상히 여기셨습니다.